안녕 여러분! 오늘은 스파오에서 여름에 꼭 사야 되는 기본템 가져왔어요. 저 이거 5개 쟁여놨는데요. 여름엔 무조건 쟁여놓는 빨아도 똑같은 스파오 반팔 추천입니다. 딱붙이라 레이어드용으로도 좋고 세미크롭이라 기장감이 적당해요. 무엇보다 핏이 너무 예쁘고 컬러도 엄청 많아서 쟁여놓기 좋습니다. 직장인 주목! 여름에는 겨울보다 추운 사무실 에어컨이 문제인데 이거 가디건 사무실 가디건으로 딱이에요. 비칠 정도의 얇고 시원한 소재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입니다. 핏둘마둘템으로 딱이에요. 근데 가디건 안에 입어준 게 브라 camisole인데요. 내장캡이 있어서 하나만 입어도 되고 쿨테크 제품이라 시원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요새 스파오가 여름 속옷을 진짜 잘합니다. 이 seamless 브라는 탄력이 일단 장난이 아니고 볼륨 물방울 패드로 와이어 없어도 딱 잡아주더라고요. 옆 들뜸도 없어서 얇은 티에도 핏이 너무 예쁩니다. 패드 고정돼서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었어요. 마지막은 이 네트 니트인데 데일리 룩으로도 가능하고 휴가 가서 비키니에 살안타템으로 딱인 니트더라고요. 게다가 지금 파워위크 할인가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꼭꼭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